저번에 하도 픽돌을 많이 당해가지고 사면 픽돌 당했잖아요. 아! 씨, 내 코마타 저주! 띵띵! 아! 아! 원점 회귀할 타이밍이라서 아마 좀 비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혹시나 비틱을 하더라도 너무 뭐 상처받지 마시고 과거에 히스토리가 있으니까 좋게 봐주세요. 느낌이 와요 오늘. 자, 붉게 물든 백석 두린이 등장을 했습니다. 네, 우리 귀여운 용용이가 이런 미소년이 됐어요. 와, 머리에 뿔도 굉장히 멋있게 나있죠? 날개도 있고요. 근데 들은 바로는 저 날개로 활강할 수는 없다고 하는데 뭐 그럼 어때? 멋있잖아. 거기다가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불부착, 섭딜, 향릉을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범용성을 가진 캐릭터라고 합니다. 시뮬랑카에서 처음 만났을 때는 최종 보스이기도 했고 이렇게 풀불 캐릭으로 만나니까 저도 감회가 되게 새롭네요. 아, 근본 캐릭이니까 몬드 가서 뽑자고? 아니야! 내가 저런 말 들었다가 망한 적이 꽤 많아. 그 지금 있는 데서 뽑을래. 그리고 불하면 누굽니까? 불의 신 마비카. 마비카 이렇게 세워놓고 뽑으면은 또 잘 나오지 않을까? 원래 픽업할 때는 온갖 미신에 다 기대서 뽑아야 돼요. 아, <laughs> 잠깐만. 아, 아 리월 명물 치치하니까 여기서 못 뽑겠잖아. 아, 왜 그래요? 오, 여기 좋다. 뭐 있잖아. 자, 두린 갑니다. 십삼. 아, 워밍업. 야오다. 오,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삼십삼, 사십삼, 오십삼. 아! <laughs> 잠깐만. 야, 워딩이 폭력적이잖아. 개같이 고봉 들어가자. 이게 뭐야. 두린한테 뭐 당하고 왔어요? 왜 그래? 최근에 본 워딩 중에 제일 폭력적이야. 개같이 고봉 들어가자. 이제 줘. 오케이, 왔다? 아! 어이가 없네 진짜로. 아니, 아까 누가 리월에서 하면 치치 나온다며. 그래서 몬드 왔잖아. 아, 역시 내 말이 맞았어. 그냥 거기서 했어야 돼. 뭐하러 자리 옮겨가지고. 원래 시험 문제도 어? 이 긴가민가 할 때 정답 바꾸면 틀려. 오케이. 아,
오랜만이네. 나 두린이야.
안녕.
뭐, 뭐였지?
다들 날 꼬마 두린이라고 불렀지만
맞아.
뭐였지?
이젠 더 이상 꼬마가 아니야.
어, 잘 컸네.
뭐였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아, 왜요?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아니, 픽돌 당하고 고봉으로 뽑았는데 얘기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얼마짜린데. 자, 무기는 쉽게 가자. 저는 벤티가 없고 뽑을 생각도 아직 없기 때문에 절대로 여명이 트는 역사 이런 거 나오면 안 돼요.
벤티 석상에서 그런 소리를 하다니 너무하시네.
아, 그러네? <laughs> 아, 나 저주받는 거 아니겠지? 아, 나 지금 벤티 석상이구나. 아, 어, 어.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야. 벤티 좋아. 음유시인 좋아, 좋아. 원신의 근본. 기분 좀 풀렸으려나? 육십오! 오, 나왔어! 야, 원석 딱 떨어질 때! 아, 제발! 검 나와야 돼요, 검.
어, 야, 왜 이래. 검이 많이 나왔는데 앞에? 검 할당량 끝난 거 아니겠지? 어? 아! 어, 깜짝 놀랐어. 어, 이거 아니잖아. 어, 나 왜 순간 고샘빛이랑 위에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 야! <laughs> 아, 진짜 다행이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아니 뭐 노잼이에요 지금. 고봉픽돌 당하고 와가지고 무기 가져가는 건데. 자, 이렇게 검은 침식까지 가져오면서 두린 명전 완성! 코스튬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뭐야, 뭐가 다른 거야? 에? 뭐가, 뭐가 다른 거지? 아, 뿔! 아, <laughs> 그러네? 뿔이 달라지네요 살짝. 어, 그리고 이마에 있는 표식도 좀 달라져. 가운데 있는 하트도 달라지네? <laughs> 너무 티가 안 나는 거 아니야? 아무튼 뭐 공짜로 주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이벤트 하면은 여러분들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레벨업을 꼭 구십까지 할 필요 없잖아. <laughs> 열받게 팔십구 레벨 또 해야지. 아니, 어? 재화 아깝잖아요. 아껴 써야지. 아니, 구십, 팔십구 레벨 많아요. 봐봐. 야란도 팔십구야. 닐로도 팔십구고, 느비에트도 팔십구야, 심지어. 어, 얼마나 아껴가지고 쪼개가지고 하고 있는데. 무지성으로 구십 찍으면은 다 캐릭 육성 힘들어요, 이거. 아, 너무 불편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로 재화를 아껴 쓰려다 보니까 그런 거야. 제가 뭐 이상한 뭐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재료 다 맞춰왔죠? 그래도 무기는 구십 찍어줍니다, 저. 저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 요렇게 일단은 세팅은 절연 사 세트로 했고요. 최종 스탯은 두둥 칠십사에 이백일? 아, 치확이 좀 아쉽네. 원충은 백사십만 넘으면 될 텐데 원충이 좀 넘치는 것 같고 치확이 좀 모자라네요. 치확 팔십 정도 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어차피 신규 성유물 나올 거라는 의견이 많거든요. 자, 두린 성능 테스트 바로 한번 가볼게요. 바레사, 두린, 피슬, 슈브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바레사 원폭 써주고,
순순히 항복해라.
그 이거 이거 꾹 해줘야 되지. 이거 소환해주고
무식 신생!
궁 써주고 바레사, 아, 워, 아이고.
힘이여.
자, 일단 지금 사이클 좀 익숙해져 볼게요. 특수궁 써주고, 여기는 뭐 금방 깰 것 같은데 그냥 죽어. 오케이, 여기서 한번 다시 굴려보자. 여기서 한 대 쳐주고 슈브, 아,
이건 필요한 무기, 무기를 버려. 최후 통첩이다. 움직이지 마.
피슬,
운명의
빵!
이러지 마!
쳐주고, 아야, 아파 아파. 한방. 오, 데미지 잘 들어가는데? 아, 왜 자꾸 일방궁 나가냐? 으짜. 한 대 더.
필승 내려.
순순히 항복해라.
슈브 궁 써주고, 아, 빵.
무기를 버려. 움직이지 마.
제가 이거 두
단죄의 이름으로.
원충은 잘 돌아가는 것 같은데? 원충은 뭐 크게 모자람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아, 근데 이게 뭐 두린을 넣는다고 막 엄청나게 세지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 충분히 엔진으로 쓸만하다. 그러니까 뭐 네페르나 플린스처럼 뭐 그런 극적인 막 디피에스를 기대하면 안 되지만 이 두피슈 엔진이 사실 사성도 두 개 들어가고 가성비가 좋잖아요. 네, 약간 그런 면에 초점을 둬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가보자.
널 체포하겠다.
땅! 꾹 해서 쏴주고 피슬
단죄의 이름. 나한테 맡겨.
궁 써주고 한 방, 두 방. 와, 이게 아프구나. 이거 조심해야겠다. 피관리 잘할게요. 한 방 더. 오케이. 좋아, 나쁘지 않아.
움직이지 마. 체르의 날개.
궁. 아, 야야야. 아, 자꾸 일방공 쓰네. 으짜! 한 방 더. 오, 데미지 잘 들어가. 나쁘지 않은데?
무기를 버려.
빵 쏴주고. 아, 피스를 오즈 소환해주고. 궁 써주고. 한 방, 두 방, 세 방.
필승 내려.
죽어! 오케이. 요런 정도 느낌? 아, 뭔가 살짝 바레사도 오랜만에 써보고 해가지고 일반궁 나가거나 이런 실수가 있긴 했는데 일단 뭐 디피에스나 서브딜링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은데요? 바레사도 명전이고 두린도 명전인데 요 정도 나오는 거면 충분히 컨텐츠 즐기고 하는 데는 문제없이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키니치 파티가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키니치를 한때 되게 잘 쓰기도 했고 불부착 요원으로 두린이 역할을 해줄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아, 좋아하진 않아요. 잘 썼던 키니치도 <laughs> 한번 해볼게요. 키니치, 에밀리, 두린, 베넷 넣는 게 정배겠죠? 자, 두린을 활용해서 키니치도 한번 굴려보도록 할게요.
위험해. 운명의
두린부터 써주고, 아, 에밀리.
총 공격을 시작하지.
아, 도망가지 마. 아, 오, 잘 차죠? 비늘관 통포?
빵! 오, 네 방까지? 더 컨트롤 좋으면 다섯 방까지도 쓸 수 있겠죠?
조심해! 운명의 전환!
원충도 잘 굴러가고.
지역 내게로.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사냥감 발견!
야, 키니치 오랜만에 쓰니까 재밌다. 처음 나왔을 때는 진짜 나름 되게 신기하고 캐릭터 디자인도 예쁘고 이래가지고 많이 잘 썼거든. 아주도 한번 소환해줄까?
과거의 그림자에 내 명을 받들라! 내 몸의 열화로 운명의 전환! 모조리
좀 재평가해야겠어. 향기의 속삭임 청소 시작.
아, 뭐야? 엄청 센데? 십이 층 삼 번 방 후반부 가볼게요. 원충을 좀 채워놔야 되는데? 원충 좀 채우고.
가!
아, 어, 야야야야, 잠깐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죽으면 안 돼, 근데. 아! <laughs> 어, 저격당한 거 같지? 어, 진짜 몸이 아픈 느낌이었어. 가자. 일단 브론솔 얘가 먹어줘야겠다.
나한테 맡겨! 하!
오케이.
신생!
한 번 더.
추출.
가자!
목표가 걸렸어!
빵! 와, 삼십사만? 둘. 한 번 더. 오케이. 아주 궁까지.
세상으로 보내주지!
다시.
영혼의 저리 가!
궁 써주고.
지면의 그림! 큰 영원히
조호 흩어져라.
자.
퇴로 실세꾼!
키니치. 아, 야, 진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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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둘. 셋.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야, 아, 까비.
나한테 맡겨! 힘은 아직 한참 남았어.
으아. 원충, 원충! 원충! 오케이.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
추출. 빛이여 내게로.
좋아.
사냥감 발견!
빵! 와, 사십만? 아. 잘 밟으면? 한 번 더. 아주까지. 오, 센데? 아니, 키니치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는데? 그동안 좀 키니치 봉인하고 계셨던 분들 계시면은 에밀리도 있으면 베스트긴 하죠? 아, 근데 나 그게 문제가 있었네. 잠깐만. 두린 이거 마도 효과 안 켜놨었는데 나? 없이 썼네? 이게 마도 버프를 오픈을 하려면은 미션을 밀어야 그 다음에 이게 해금이 되거든요? 이게 무슨 해골물이야? 이 마도 버프가 켜지지 않은 상태에서 플레이를 했는데도 충분히 강력하게 잘 사용을 했죠. 요거까지 오픈을 하면 훨씬 더 강력한 서브 딜링을 보여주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다 열고 플레이를 하지는 못했지만 그거 감안하고 보더라도 충분히 좋은 캐릭터가 아니었나. 미래시를 좀 보자면 당연히 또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의 중요 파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요즘에 약간 원신이 그런 기조죠. 미리 서포터를 출시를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잘 맞는 메인 딜러, 그리고 한 파티를 만드는 식으로 픽업이 요즘 진행이 되고 있어가지고 미래시까지 두고 본다면 또 가져가시는 게 나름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뭐 명전으로 쓰는데 불편함이 없었기 때문에 굳이 뭐 돌파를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 자, 이렇게 해서 두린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우리 귀여운 용용이 가져가셔서 인간 세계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보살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